우리 불자들이 저에게 질문을 많이 해요. 우리 키우던 멍멍이가 죽었는데 천도재 가능합니까? 고양이가 죽었는데 천도재 해 주실 수 있습니까? 이런 질문을 많이 해요. 그러면서 꼭 누구는 아니면 주위에서 고양이도 해주냐, 멍멍이도 해주냐 그러면서 비웃는 그런 말을 한대요. 그래서 오늘은 이 질문에 대한 답변을 해드리겠어요. 저는 지금 십 년 가까이, 십 년 넘었는가 봐요. 저는 세보지 않아서. 매달 지장제일 때마다 축생 천도제를 해왔어요. 사람들은 사십구제도 해주고 천도제도 해주고 예수제도 해주는데 축생들은 해줄 사람이 없잖아요. 뭐 짐승이 짐승을 하겠어요? 아니잖아요. 인간이 해줘야 되잖아요. 그것도. 그래서 저는 지장제일 때는 축생 천도제를 한다는 그런 생각으로 지금까지 십 년을 해왔어요. 제가 키우던 반려견 호야가 죽었을 때도 천도제하고, 그리고 나서 좋은 데 간다고, 편안히 간다고 이렇게 인사까지 묻어준 사람한테 했잖아요. 그리고 복순이, 복순이도 극락왕생했다는 표시를 했고, 그리고 저는 키우던 우리 반려견들 죽으면 꼭 해줘. 쟤네들도 다 해줄 거고. 사람들은 분별을 해요. 축생과 인간은 다르다. 금강경에 아상, 인상, 인간과 축생이 다르다고 분별을 하기 때문에 그런 말을 하는 거예요. 짐승도 해주냐고.
만약에 시어머니 안 해주고 시아버지 안 해주고 주위 사람 안 해주고 짐승만 해준다면, 키우던 반려견만 해준다면 그건 문제가 있죠. 그거는 집착이죠. 집착. 그게 아니고 부모님도 해줬고 키우던 지금 고양이도 십 년 이상을 가족처럼 키웠기 때문에 나는 해주고 싶다. 그건 당연한 생각 아니에요? 짐승은 뭐 극락왕생할 그런 존재 아니에요? 하지 말아야 돼요? 그게 분별이잖아요. 금강경에 형상으로서 여래를 보거나 소리로서 들으려고 하면 사도를 행함이니 절대 여래를 보지 못한다. 이 형상, 껍데기로서 분별하지 말라는 거예요. 근데 우리는 항상 껍데기로 분별해 왔잖아요. 누가 가르쳐 준 것도 아니잖아요. 분별하지 말라고 이렇게 가르쳐 준 것도 아니에요. 부처님 그렇게 말씀하셨는데 어느 큰 절에 다니는 어떤 보살님이 이런 얘기를 해요. 새벽 예불을 참석했는데 어느 날 그 절에 키우는 진돗개가 법당에 들어온 거예요. 들어와서 한 구석에 딱 앉아 있는 거예요. 새벽 예불 하는 그 스님이 개도 법당에 들어왔냐고 신도들 앞에서 개를 발로 차는 모습을 보였대요. 하, 참. 사람만 생명이 아니잖아요. 사람만 부처 아니잖아요. 부처님은 다 평등하다 했고 다 부처라 했고, 근데 우리는 껍데기로 분별해 놓은 거예요. 저거 먹을 거야. 돼지를 보면서 먹을 걸로 생각하고 소를 보면서 맛있겠다. 쩝쩝쩝쩝. 짐승이랑 똑같죠. 전에 천관산에서 수행할 때 진돗개 이야기를 한 적이 있죠. 칠곡에서 법당에 있을 텐데 천관산을 네 시간 반을 달려서 갔어요. 그때 칠곡에서는 비가 오고 있었고 그쪽에는 비가 안 온다는 일기예보가 있어서 아, 기도 가야 되겠다. 짐을 챙기고 배낭을 챙기고 전라도 장흥에 있는 천관산 동굴에 가려고 나섰어요. 네 시간 반을 달려서 도착했는데 비가 계속 오는 거예요. 어쩔 수 없잖아요. 그래도 올라가야 되잖아요.
천관 사이에서 숲속에 발을 딱 한 발 디디니까 진돗개 한 마리가 나타나더라고요. 하얀 진돗개. 앞장서서 길을 안내하는 거예요. 그 빗길을. 그러다가 길도 없는 대나무 숲을 가게 되는데 거기도 또 안내하는 거예요. 비가 와서 길이 잘 안 보이는데도 얘가 앞장서서 안내하는 거예요. 나는 짐이 무거우니까 쉬었다 가고 쉬었다 가고 했는데 쉴 때마다 얘는 사라져요. 그러다가 딱 일어서면 또 어디서 나타나요. 그 개의 비릿한 냄새가 코를 찌르더라고요. 그래서 꿈은 아니었어요. 눈도 안 마주쳐요. 그냥 길만 안내하는 거예요. 동굴까지 한 두 시간 반 걸렸을 거예요. 도착하고 나서야 이 진돗개가 내 손을 핥아주고 빗물이 줄줄줄 흐르는 엉덩이를 핥아주고 그리고 나서 내려가더라고요. 우리는 형상으로서 저거 개야 이렇게 하면은 부처를 못 봐요. 지장보살님은 어떤 모습으로도 나타난다 했어요. 산신의 모습으로, 바라문의 모습으로, 천신의 모습으로, 동자의 모습으로, 그리고 오바이 오바세, 남자 여자 모습으로, 축생의 모습으로도 나타나는 게 바로 지장보살님이에요. 관세음보살님도 마찬가지로 어떤 모습으로든지 우리 앞에 나타나는데 그 형상을 보고 우리는 저건 짐승이야, 우리보다 저열한 그런 존재야, 이렇게 생각하면 안 된다는 거예요. 저는 제일 싫은 용어가 뭔지 아세요? 미물. 전 미물이란 용어가 제일 싫어요. 미물이 어디 있어요? 껍데기가 저 껍데기일 뿐인데, 뱀 껍데기, 개 껍데기, 벌레 껍데기일 뿐인데 우리보다 작다고 미물이라고요. 그러면 우리보다 엄청 높은 신이 있는데 그 신의 눈으로 볼 때는 우리는 미물. 맞죠? <laughs> 우리가 미물이잖아요. 근데 인간의 눈으로 봐서 분별하는 거예요. 그걸 깨라는 게 반야심경이잖아요. 분별하는 거. 내 기준으로, 인간 기준으로 눈으로 봐서 분별하고, 귀로 들, 들으면서 분별하고, 입으로 맛보면서 분별하고, 이런 분별하는 걸 깨라는 게 바로 반야심경이잖아요. 그런데 우리는 계속 분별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는 고통에서 못 벗어나요. 반야심경은 고통에서 벗어날 수 있는 방법을 가르쳐 준 거예요. 분별하지 말라는 거예요. 이거 더러운 거야. 이건 깨끗한 거야. 이렇게 내 눈으로 봐서 인간 기준으로 분별하는 걸 깨라는 게 바로 반야심경이잖아요.
축생과 인간이 다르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저지른 잘못 대표적인 게 있죠. 어떤 거예요? 짐승을 제사로 바치는 거. 통돼지 바치고, 그리고 닭 모가지 쳐서 피 뿌리고, 이게 가장 대표적인 거잖아요. 인간과 축생이 다르다고 생각하고 저지르는 잘못. 그 결과는 어떻게 돼요? 아기들을 불러들여서 집안만 어지러워지고, 그게 바로 아기들을 불러들이는 거잖아요. 굿을 많이 한 집들은 거의 그 조상들이 아귀 세계에 빠져 있어요. 아기들이 우글우글 하는 지옥에 빠져 있는 경우가 많아요. 그게 바로 굿을 많이 했다는 증거예요. 축생하고 인간이 다르다고 생각하고 저 축생의 고통을 모르는 거예요. 저들이 얼마나 고통스러울까를 생각 안 하는 거예요. 그게 바로 사이코패스예요. 전에도 이야기했지만은 다른 존재의 고통을 모르는 거, 인간의 고통을 모르는 거, 타인의 고통을 모르는 게 바로 사이코패스라 했잖아요. 그래서 그렇게 어처구니 없는 행동들을 했다는 거예요. 옛날부터. 닭 피 뿌리고. 그 닭 입장에서는 어떻겠어요? 이 집안 행복하게 하겠어요? 이 몸을 벗으면 영혼이 있잖아요. 혼이 떠돌고 있잖아요. 그 영혼들이, 혼들이 이 집안을 가만히 놔두겠어요? 삼 대가 망하게 되겠죠. 통돼지, 돼지 입장에서 어떻게 했어요? 지금까지 무식하게 해왔다는 거예요. 인간과 축생을 분별해서 우리보다 낫다고 분별하기 때문에 그런 일들을 벌였다는 거예요. 항상 우리는 이 기준을 잊어버리면 안 돼요. 모든 존재가 평등하다는 거. 살아있는 모든 존재는 생명의 가치로서는 똑같다는 거. 이게 바로 우리가 고통에서 벗어날 수 있고 행복할 수 있는 비결이라는 거예요. 반려견, 반려묘, 우리하고 똑같은 평등한 존재예요. 다르지 않아요, 우리하고. 생각도 있고 감정도 있고 애교 부릴 줄도 알고 저 사람이 나한테 해코지 하나 안 하나 그것까지 다 알아요. 우리보다 더 뛰어난 면도 있어요. 근데 우리는 나하고 다르다고 에이 무슨 축생을 천도제죠? 사십구제죠?
나를 십 년, 이십 년 지켜주고 내 옆에서 즐거움을 주고 했던 존재잖아요. 그거 천도제 해주는 거 아까워요? 형편이 안 되면 못 해주는 거지만은 얘를 위해서 죽은 다음에 방생이라도 해줘야 될 거 아니에요. 맞잖아요. 근데 에이 저건 짐승인데. 제일 이렇게 많이 이야기하는 분들이 누군지 아세요? 노보살님들. 절에 엄청 오래 다닌 노보살님들이 이런 말을 많이 해요. 잘못 배웠기 때문에. 맨날 부처님 앞에 가서 요것만 했기 때문에 싹싹 비는 것만. 그러니까 나이 들어서 죽어서도 삼악도에서 못 벗어나고 육도를 윤회하는 거예요. 부처님 말씀의 핵심도 모르고 부처님이 어떤 분인지도 정확히 모르고 어떤 무슨 신적인 존재처럼 착각해서 앞에 가서 맨날 손이나 싹싹 빌고 뭐 해주세요, 뭐 해주세요. 맡겨놓은 거 있어요? 부자 되게 해주세요. 우리 아들 장가가게 해주세요. 합격하게 해주세요. 맨날 해주세요. 복을 맡겨놨어요. 부처님 앞에. 맨날 달래요. 맨날 달래. 그래서 이루어진 거 아니에요. 인간과 축생이 다르지 않다는 거. 다르다고 생각하고 계속 분별하게 되면 우리는 육도에서 벗어날 수도 없고 고통스러운 이 윤회에서 벗어날 수 없다는 것을 알아야 될 것입니다.